사십삼 년간 육천오백 회 이상 공연하며 한국 기네스북에도 오른 민중극 모노드라마 품바가 이십 년 만에 전주를 찾았습니다. 한국복지신문 창간 십 주년을 기념해 열린 이번 앵콜 공연은 구월 이십오일 전북대 삼성문화회관에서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 속에 펼쳐졌습니다. 가장 낮은 자의 목소리를 담아낸 품바는 조선시대 걸인과 각설이의 삶을 무대에 올려 노래와 웃음 그리고 한을 풀어내는 민중극입니다. 이번 공연은 한국장애인교육협회가 주최하고 한국복지신문이 주관했으며 예수병원 사회사업과의 기획과 지역 기관들의 후원으로 마련됐습니다.
이렇게 좋은 자리 후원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우리 전북도민분들께 이런 즐거움과 기쁨을 선사할 수 있는 기회를 후원하게 되었습니다. 또 그동안 쌓였던 여러 가지 스트레스 날려버리는 좋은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현장에는 천호성 전주교육대 교수, 동창욱 진안군의회 의장 등 지역 인사들이 함께해 공연을 축하했습니다. 이십 년 만에 돌아온 품바는 웃음과 감동으로 시민들과 함께하며 전통 민중예술의 힘을 다시금 확인시켰습니다. 지금까지 전북에서 이정은이었습니다.